우우그래우우우우그러오우우 우우. 그래. 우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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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 끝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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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참 이불 쳐다봤다 우우우우우우우 우쭈그리 어. 우쿠. 음, 어, 응, 음. 어, 기분 좋아. 응. 음. 어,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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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쭈그리 영어도 음. 잘해요. 응? 음. 응, <laughs> 어. 음. <laughs> 어, 기분 음. 좋다. 기분 좀 좋다 지금. 우쿠. 우쿠크 우쿠. 뭐라 어, 어, 나